드디어 T1 우승 스킨의 명단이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번복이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무튼 현 엘씨케이 관련 이슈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확정된 명단부터 알아보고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제우스 선수는 제이스, 정글 오너 선수는 리신, 미드 페이커 선수는 오리아나, 원딜 구마유시 선수는 징크스, 서포트 케리아 선수는 바드, 이렇게 최종적으로 티원의 우승 스킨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사실 애초에 알려진 티원의 우승 스킨은 미드 아리, 서포트 레나타 글라스크가 굉장히 유력했었습니다. 특히 매해를 거듭할수록 높아지는 롤드컵 우승 스킨 퀄리티를 고려했을 때 이미 퀄리티가 보장되는 아리의 우승 스킨은 엄청난 관심사였죠. 하지만 페이커 선수는 이미 아리에게 아름다운 스킨들이 다수 존재하기에 또 롤드컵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오리아나로 스킨을 선택했다는 후문입니다. 여담으로 이천십삼 시즌 롤드컵 우승 당시에도 아리로 우승 스킨을 진행하려고 했다가 라이엇의 규정 때문에 무산된 바 있습니다. 다음 케리아 선수는 레나타 글라스크와 바드 사이에서 엄청난 고민을 했죠. 오랜 고민 끝에 드디어 오후 다섯 시인 결정기한을 앞두고 레나타 글라스크로 선택을 하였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 새벽에 결국 바드로 최종적으로 변경을 하였다고 합니다. 후문으로 바드는 여러 판 플레이해도 질리지 않는다는 소리가. 참고로 작년 디알엑스 스킨은 롤드컵이 끝난 직후 작업에 들어가 오월경에 공개가 되었으니 T1 우승 스킨 역시 예상되는 시기는 아마 이천이십사 년 오월쯤 혹은 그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이어서 국내든 해외든 식을 줄 모르는 T1 선수들의 인기 내용입니다. 최근 페이커 선수의 유퀴즈 출연, T1 선수들의 아는 형님 녹화 소식까지 각종 미디어를 통해 T1 선수들의 인기를 실감해 볼 수 있는데, 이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유퀴즈와 아는 형님이라는 프로그램을 직접 언급하며 T1 선수들의 상황을 전달해주고 있을 만큼 여러모로 우리나라나 e스포츠에 대해 긍정적인 효과를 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죠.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엘씨케이의 역사에서 일부를 작성했던 고스트 장용준 선수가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씨제이 엔투스에서 데뷔를 하였으며 담원 게이밍 시절 세 번의 엘씨케이 우승, 한 번의 월즈 우승을 기록해 전성기를 보냈고, 이후 농심 레드포스로 이적 후 휴식기를 보냈으며 최근 이천이십사 시즌 프로 무대에 복귀를 계획했지만 자신이 세운 목표를 모두 충족하기 어려울 것 같아 팔 년이라는 짧지 않은 프로게이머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결정했다고 하죠. 자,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의 시작도 엘씨케이의 시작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시면 좋겠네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